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매듭 밝게 보여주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그 말씀 내 노래 제목이 되도다. 모든 사람의 복주는 생명의 말씀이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고 퍼지는 생명의 말씀이 맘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들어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일월 이십일 목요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로 사십 절 말씀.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진실로 진실로 이르시되, 아 죄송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생명의 떡. 예수님이 믿음을 언급하시자 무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자신을 세상에 생명을, 생명을 주는 떡으로 소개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참 떡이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무리는 예수님이 만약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라면 모세처럼 만나를 내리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영적 무지와 오해를 바로잡아 주시고 자신이 줄 떡을 만나 같은 육적인 양식이 아니라 영적인 양식, 영생을 위한 양식이라고 하십니다. 또 이 떡은 이스라엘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위한 것이라고 하십니다. 오병이어로 큰 무리를 먹이고 열두 광주리나 남았듯 떡이신 예수님은 믿는 모든 사람에게 생명을 주실 만큼 풍족하십니다. 아직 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먹지 못한 이들에게 어떻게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자기 가능성을 포기하고 겸손히 예수님이 참떡인 줄 인정하고 나오는 자, 즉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맡기신 백성들은 하나도 내쫓지 않고 버리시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스스로 자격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 받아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 집착하지 않고 이 세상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이들에게 주님은 그들이 소망한 대로 마지막 날에 살리셔서 하나님 나라에 있게 하실 것입니다. 반대로 이 땅의 떡만 추구하는 자에게는 그들의 원대로 이 땅에서 그 삶이 끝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무리는 예수님이 만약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라면 보리떡이 아니라 만나를 내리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기대해야 하는 것은 먹고도 죽은 모세의 만나가 아니라 영생을 주시는 참떡이라고 하십니다. 풍요롭던 때로 되돌려달라고 구하기 전에 먼저 제대로 참떡을 구하고 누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귀한 떡이 있어도 먹어야 주리지 않습니다. 나는 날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을 먹고 따름으로써 그 생명의 능력과 은혜를 삶 속에 누리고 있습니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그림의 떡처럼 취급하며 낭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여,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날마다 먹고 따름으로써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을 어떻게 먹어야 되죠? 네. 믿어야죠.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어제, 그제, 그리고 내일 말씀이 다 예수님의 자기주장, 생명의 양식이신 당신 자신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뭐 결론은 다 똑같겠죠? 떡을 또 달라고 합니다. 무리들이 와서. 여기 이제 가버나움 회당에서 지금 강론을 하는 과정인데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러 왔다. 그렇게 주장을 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무리들은 아유, 우리는요, 저기 어, 모세가 주는 만나를 먹었어요. 아유, 어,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예수님은 모세가 준 게 아니지. 하나님이 주셨지. 오병이어의 기적? 내가 준 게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거야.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거야. 그러니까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목사님의 말씀인지 구분을 못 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목사님이 하나님으로 보이는 거죠. 목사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야. 그렇게 되는 거죠. 그게 맞는데 문제는 설교단에서 하시는 말씀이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딜리버리하는 그 통로 역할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목사님에 대해서 너무 신적 권위를 부여하면요, 목사님들은 뭐 세수도 안 하고 똥도 안 싸는 줄 아나 봐요. 그런 게 아니에요. 예. 목사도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우상화시키는 작업을 하면 안 돼요. 그거는 목사님이 대표로 신앙생활 잘 하시고요. 저희는 목사님이 대표로 신앙생활 잘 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대신 말씀에 순종하시고, 우리 대신 믿음생활 잘 하셔서 우리가 복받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목사님은 코치고요. 우리는 경기장에서 뛰어야 하는 선수들이에요. 자, 그런 차원에서 예수님도 직접 말씀을 전하시고 기적을 베푸셨지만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예수님보다 더 활동적으로 살아야 했던 것이죠. 자, 얘기가 좀 장황하게 흘렀는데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해요. 모세가 너희한테 떡을 준 게 아니야. 하늘로부터 내려온 거야, 떡은. 그래서 만나의 표적을 요청하는 백성들한테 예수님은 야, 너희들이 안 믿으려고 작정을 한 거 아니냐? 보여줘도 안 믿어. 하지만 날 믿어야 돼. 내가 생명의 양식이거든. 아버지께로 나오는 자, 날 믿는 자는 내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살려줄 거야. 마지막 날에 다 살려줄 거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나오고 있는 이 요한 신학의 사상, 말씀의 진수, 우리가 전도할 때 주일학교 때 많이 들었던 예수님은 생명의 양식이다. 예수님의 말씀. 요한복음 처음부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 이 예수님으로 육신으로 형상화됐고 또 예수님이 오셔서 직접 말씀하심과 그리고 그분의 행, 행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선포된 말씀. 이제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신철함으로써 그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도가 선포하는 말씀도 살아있는 말씀이 되고 그 말씀을 듣고 믿는 자들은 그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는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살아있다 죽어있다, 이것은 말씀을 믿을 때, 순종할 때 워킹하는 거예요. 말씀을 안 믿으면 말씀이 선포돼도 그 말씀은 죽은 말씀이 되는 거예요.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말씀을 듣는 자에게는 믿음과 순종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믿는 자에게 능력이 되는 말씀이 되니까요. 믿지 않으면 말씀은 그냥 땅에 떨어지겠죠. 사라지겠죠. 순종하지 않는 말씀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뭐 지식, 성경 지식 많이 채우려고 뭐 신앙생활 합니까? 그런, 그런 것 때문에 교회 생활 합니까? 아니잖아요. 말씀을 믿고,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해서 말씀에서 주시는 약속을 받기 위해서죠. 바로 구원의 약속, 생명의 약속, 영생의 약속. 진정한 하늘의 양식을 먹고 영생을 누리는 하느님 나라의 축복된 백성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예수 믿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생명의 떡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오셨어요. 우리도 하느님의 일을 할 때 내 계획, 내 뜻대로 막 하면서 그걸 하느님의 뜻이라고 우기지 마세요, 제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잖아요. 예수님도 자기 뜻대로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 거예요. 예수님도 그렇게 일하셨는데 왜 오늘날 사역자들은 다 자기 뜻대로 하려고, 물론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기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돌이켜보자 이거죠. 그래서 항상 신령하게 깨어 있어야 돼요, 사역자들은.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정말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목사뿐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은 일상의 예배의 시대잖아요. 옛날에도 그랬지만 오늘날 특히 코로나 시대에 일상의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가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예배당을 고집하십니까? 개척교회 경험의 누구만큼이나 많죠. 제가 개척을 세 번이나 했는데 어쨌든 예배당 빌리고 개척예배 공고하고 어, 처음에 이제 개척예배 할 때는 초청받은 사람들이 다 와서 축하해 주죠. 그래서 막 한 이백 명 모이죠. 그리고 그 다음 주일날 실제로 성도들은 열 명도 안 돼. 지인들 몇 명 있잖아요. 개척 예, 이 멤버들이죠. 근데 그런 상태로 한 삼 년 가보세요.
교인이 하나도 안 늘어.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아유, 예배당 임대료 내기 엄청 바쁘죠. 목사는 전업으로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사모님 나가서 일하고 생활비도 벌고 예배당 임대료도 내시고, 그렇게 한 삼 년 지나면 어떻게 되죠? 아주 뭐 벌이가 조, 좋은 그런 뭐 고소득 직장이 아닌 이상은 알거지 됩니다. 네. 근데 그런 식으로 많은 목회자들이 살아온 것 같아요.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과감하게 건물 욕심을 좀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이에요. 그리고 교인들 뭐 교인이 다 모아서 한 열 명밖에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집에서 예배 드리세요. 예배당 임대 계약 종료하시고, 그리고 굳이 예배당에 와서 새벽기도 할 필요 있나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중국이, 중국 지하교회나 뭐 북한 지하교회 같은 데서 그분들이 모여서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서 안 받아주실 것 같습니까? 찬송도 제대로 못 부르고 말씀도 소곤소곤, 기독교인이라는 거 비밀로 하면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그분들의 예배를, 그분들의 침묵의 기도를, 그분들의 정말 침묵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안 받아주실 것 같습니까? 똑같이 받으시죠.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니까요. 그걸 왜 오늘날에 못합니까? 코로나 때문에 예배당 못 간다고 하지만 유튜브든 뭐 핸드폰을 보든 아니면 정말 개인 예배를 드리든 가족끼리 모여서 예배를 드리든 마음 진심이 담겨 있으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다 하느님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예배당은 정말 펑셔널한 거예요. 기능적으로만 필요한 거예요. 예배당의 분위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린다? 그거는 그러면 좋지만 안 그래도 예배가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생활의 예배가 중요하다. 네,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애써서 예배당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교인들을 채운다, 이런 비즈니스 마인드로 예, 그 교회 개척을 하고 또 목회를 하는 분들, 또는 저도 사실 그렇게 좀 했던 것 같아요. 마음적으로는 잘 안 됐지만 잘 안 돼서도 감사할 수도 있어요.
아니, 몰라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뭐가 제일 좋은지. 하여간 지금 상태로 볼 때, 어, 건물 때문에, 예배당 유지 때문에 목회가 너무 힘들다면 과감하게 포기하시는 게 좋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또 생업을 하면서 생활비 벌면서 어, 또 사람들 만나면서 말씀 전하고 그렇게 노동의 기도와 삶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어쩌면 더 확실한 목회의 실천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우리 예수님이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님은 포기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예배당 안에만 계신 게 아니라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게 뭡니까? 생명의 떡을 먹는다는 게 또 무슨 의미입니까? 네, 그것은 예수님이 이미 보여주셨어요. 예수님 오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역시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셨어요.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일. 그가 그, 그, 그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일이 예수가 생명을 누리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버지를 믿으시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일. 네. 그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에요. 생명의 떡을 먹는 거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근데 그 믿는다는 거에 아, 마음으로 믿어서 어, 다 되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믿을 때 그 진실한 믿음이라면 결국 생활의 열매로 나타난다. 아, 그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음에는 그러려고 그랬는데 못했어. 미안해. 그러면 그 마음이 진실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수 믿고 바로 하늘나라 갔다. 그러면 아, 인정받을 수 있겠어요? 근데 예수 믿은, 믿었는데 믿는다고 말을 하고 그랬는데도 삶이 안 바뀐다. 그러면 그 믿음이 거짓이 아닌가요? 음, 그런 거죠. 구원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믿는 그 믿음 자체가 어떤 뭐 유, 무형적인 어떤 그것이 도깨비 방망이처럼 우리를 구원시키는 게 아니고 구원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또 하나님의 전권으로 하실 수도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필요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빵인데, 아, 사람들에게 영생에 이르는 양식을 주는 예수님께서, 아, 하느님 아버지께서 성령을 통해서 아들로 인치신 자였기 때문에 그 아들 되신 예수님이 우리한테도 똑같이 그렇게 하십니다. 여러분, 사람들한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하느님의 일이 뭐냐? 자기 자신을 하느님께서 보내신 자로 믿는 것뿐이다. 그렇게. 예수 믿는 게 하느님의 일이에요. 네, 예수 안 믿는 분들, 네, 예수 믿으세요. <laughs> 이렇게 쉬운 걸. 하느님의 일을 하는 게 뭐라고요? 예수 믿는 거. 예. 예수 안 믿는 거는 하느님의 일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에서 시작, 믿음에서 시작해서 믿음에서, 믿음에서 끝나요. 하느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죠. 삼십칠 절 보십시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다. 그랬는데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느니라. 결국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믿음을 갖게 된 게. 사십 절에 꽝꽝꽝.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사람이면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는 것이다. 하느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영생의 주인공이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예수를 믿으십시오. 예수를 제대로 믿으십시오.